안녕하세요 여러분, 데프입니다. 지금 이제 차를 타고 지금 다른 곳에 촬영을 하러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타투를 처음 시작하시거나 타투를 독학하시면서 조금 필요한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컨텐츠를 꿀팁 영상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우리 타투 처음 시작하시거나 독학하시는 분들 하시다 보면은 이제 속된 말로 멘탈이 나간다고 하죠. 조금 힘이 빠지거나 그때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뭔가를 만들 수 없을까? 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뭔가 파이팅을 넣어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없을까 하고 고민을 좀 오래 하다가 컨텐츠를 하나 생각을 했어요. 그 컨텐츠가 뭐냐면, 부산이 됐던 가까운 지역이 됐던 좋은 타투이스트 분들, 한 3년 내지 4, 5년 사이에 이제 지금 타투이스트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 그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을 소개하는, 향후 3년 4년이면 시간 금방이에요. 현재 타투이스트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을 찾아가서 제가 만나서 어떤 계기로 타투를 시작하게 됐고, 타투이스트로서 활동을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들, 아씨, 타투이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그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타투를 공부하고 타투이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아마 거쳐가는 공통된 시간들을 그분들은 먼저 거치지 않았을까. 어떠한 힘든 시간들을 겪었고, 그 힘든 시기 때 어떻게 이제 조금 마인드를 잡고 파이팅을 넣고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타투이스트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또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한 컨텐츠가 이름은 없어요. No name, no name. 오늘 그 no name 방송 1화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깝게 지내는 분한테 일단 먼저 테스트? 컨텐츠 테스트 <laughs> 지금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촬영 우선 해보고요. 좀 괜찮으면 지속적으로 좀 밀고 나갈 생각이에요. 꿀팁 영상도 올리고, 이제 그 다음 영상에 또 이런 거 no name 컨텐츠도 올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영상이 좀 잘 찍히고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도착해서 저는 또 다시 촬영 이어갈게요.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차를 주차하고 지금 걸어왔고요. 이게 위치 노출 때문에 일단 조금 카메라 내리고 찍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올라갑니다. 아, 저도 샵 출근할 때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다. 걸어서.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 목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알겠지요. 자, 도착했습니다. 나 여분 <laughs> 개질입니다. 공방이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지금 부스 쉐어를 하고 있어요. 잉크 공방. 이것도 요 근래 그린 거예요. 이런 거 그릴 때 나랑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 이거 혼자예요. 나도 저런 거 조금 옆에서 배워갖고 하고 싶은데 혼자 합니다. 혼자. 좋은 거 혼자 하려고.
뭐 있습니까? 그냥 그리는 거지.
하와이에요 여기? <laughs> 자, 그럼 들어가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잉크 공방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이다 보니까 순조롭지 못한 부분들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주변 아주 가깝게 지내는 우리 공방이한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작업물들, 네, 그 작업물들 몇 장 이렇게 천천히 우리 좋은 음악 하나 깔아드릴게요. 보고 나서 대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끄럽네요. <laughs> 너무 아직 부족한 놈 많은데.
많이 부족하죠. 우리 많이 부족한데 뭐 레전드 분들이 보면은 야, 이 사람 열심히 하는 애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아마 좋게 해주실 것 같아요. 그냥 뭐 웃기고 있네 이러면서 저 새끼 저 뭐 저게 뭐 잘하는 거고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왜냐, 우리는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해야지.
제가 노네임 콘텐츠의 주된 목적은 우리 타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독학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타투를 공부를 하고 이제 첫 작업을 시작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면 분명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속히 말해서 멘탈이 부사지는, 멘탈이 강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약간 되게 맑고 순수한 순두부 같은 멘탈이 있어. 톡 건드리면 무너져 내리는 그런 분들이 이제 되게 하다가 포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음, 맞아.
자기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그 돈을 들였잖아요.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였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근데 이런 분들이 멘탈이 나갔을 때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영상이 없을까? 꿀팁 영상은 할 때 그냥 말 그대로 꿀팁, 하다가 안 되는 부분, 이런 정보가 있었네? 이런 방법이 있었네? 이거지만 부서진, 무너져 내린 멘탈을 올릴 수 있는 약간 그런 경험담, 이런 걸 들을 수 있는 컨텐츠가 없더라고.
음, 부서진 멘탈.
그래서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조금 뭐 질문이 서투르고 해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1화니까. 타투를 하시고 계속 이렇게 몇 년 동안 작업을 하신 아티스트마다 전부 다 분명 멘탈이 무너졌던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저런 일들을 해오고 있다가 거기서 어떤 감정의 변화라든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타투이스트라는 꿈을 가지게 되고 시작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음.
예, 그럼 왜냐면 그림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타투에 대해서 많이 생각은 하시지만 쉽게 시작은 안 하실 거란 말이죠. 왜냐, 뭐 실용 미술 맞나요? 입시 미술.
아, 싫어.
아, 실용, 그 실용 음악이요? <laughs> 실용 입시 미술 막 이런 데서 학원에서 강사라든가 이런 걸 목적으로 많이 하지 않나요? 원래 미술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작품 활동도 하시면서
음. 네. 뭐 경로는 다양한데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순수 회화 하시는 분들은 뭐 어떤 작가나 뭐 네, 회화가 그냥 서양화, 동양화 뭐 이런 것들.
회화? 예. 그런 게 좀 쉽게 얘기해 주십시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미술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저 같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는 디자인과를 나왔는데 디자인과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회사에 취직하는 거예요. 뭐 자기가 차릴 수도 있고 디자인 회사를 차릴 수도 있고 뭐 네.
좀 들고 해주세요. 팔이 아프네요. 네.
뭐 광고 디자인이나 제품 디자인이나 뭐 그런 것들 이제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회사보다도 이제 미술학원에서 옛날에 어릴 때부터 강사 보조 강사했던 경력이 있어서 그래서 계속 강사를 하다가 너무 이게 솔직히 벌이가 돼야 그래도 제 일에 또 흥미를 느끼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열정 페이 이런 게 너무 가혹하다 보니까
너무 가까워요. 열정페이가 가혹하다는 게 뭐 중간에 뭐,
그러니까 돈은 짜게 주고 일은 많이 시킨다 이거죠.
아,
근데 이 순전히 아, 네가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뭐 하면 이제 자꾸 희망을 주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그게 약간 희망 고문이네.
네, 사실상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은 건데 뭐 자기가 차리는 거 아니면 솔직히 큰 돈 벌기 힘들어요.
야, 이러면 된다.
학원 강사하면서 뭐 입시 강사도 뭐 스타 강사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서 뭐 지방에 출장 다니고 이렇게 해야 그래도 조금 벌고 이제 그런 생활을 지치다가 가정사라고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가정사.
자세 구체적인 거는 너무 구질구질하고 네, 좀 네, 가정사가 있어서 제가 미술을 그만두고 쓰레기 소각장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가정사.
29대. 네, 29대 쓰레기 소각장을 다니기 시작했죠.
29대.
근데 나쁘진 않았어요. 네, 뭐 나는 솔직히 뭘 하면 좀 책임감 갖고 하는 성격이라서 이제 열심히 다니고 있다가 이제 내 미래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거예요. 이제 내가 만약에 이걸 10년 더 했을 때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왜 위에 선배들을 보면 그 모습이 대충 보이잖아요. 흐릿하게.
어떻게 살고 있는지.
네. 근데 저는 평생 이렇게 월급을 받아가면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그런 소각장이라는 곳이 사람이 기계처럼 일해야 되는 그런 곳이라서 내가 사람이 아니라 약간 기계처럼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출퇴근만 하고 뭐 그러다가 인생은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다니면서 주말에 시간을 내서 이제 타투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다음부터는 이제 배우기 시작했어요, 타투를. 이거 하면 돈 좀 된다 싶어서 된다고 이렇게 뭐 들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나 주변에서 보면 일반 분들 보면 타투이스트 하면 돈 많이 버는 줄 알아요.
예, 그런 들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나도 한번 배워볼까 해서 한 그때 당시 250만 원 내고 수강을 했죠.
음,
어떻게 보면 모르겠어요. 제가 바보 같기도 하고 잘 알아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사기 당한 거죠, 그냥.
음.
뭐 가서 배운 게 없어요.
아,
뭐 이게 머신이고 이게 파워고 이게 니들이다. 뭐 이거 듣고 250만 냈으니 그 전에 데프 형님 동영상 봤으면 250만 벌었을 낀데 그게 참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거는 그거고 사기 당한 건 사기 당한 거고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나는 이제 혼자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거를 맨 처음엔 다양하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올드스쿨이란 것도 해보고 이레즈미도 해보고.
여러, 그러니까 본인 장르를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이제 여러 장르를 이제 했네, 연습을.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레즈미를 되게 어렵다고도 생각하고 되게 싫어하기도 했어요.
어,
지금은 그렇게 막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옛날에 왜 싫었냐면 제가 수강하던 그곳에서 나는 하고 싶은 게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은데 자꾸 이레즈미만 강요를 하는 거야.
음, 음. 아, 예지면 해라.
네.
예지면 해라.
무조건 이런 왜 그러냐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이레즈미밖에 할 줄 모르거든.
음,
근데 난 수강할 때 난 아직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그것만 계속 주입을 하고 강요를 하는 거라.
음. 여러 가지를 접해보고 싶었는데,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또 강요당하고 주입당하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레즈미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이 있었어.
음,
왠지 그 사람 이레즈미를 하고 있으니까 이레즈미 한 작업자들은 왠지 다 양아치 같은 약간 그런 느낌들도 있었고.
음,
근데 행이 만나고 나서 그 인식이 좀 많이 깨졌죠. 이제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라는 그 인식이 많이 깨졌고, 그러면서 이제 멘붕 이제 온 순간이 뭐였냐면 이렇게 한참을 이제 쭉쭉쭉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느낌들이 있었는데 그게 내가 가진 지식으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거라.
음, 음, 음,
이게 누군가 옆에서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음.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이미지를 타투로 이렇게 승화, 이렇게 표현해내려고 하니까 막히는 부분들이 있는 거네.
네. 그때 제가 본 게 뭐였냐면 dot work.
음,
Dot였어요. 해외 작업자가 한 그 브레드노 점으로 표현된 느낌들. 근데 한 땀 한 땀 딴 게 아니라 이건 분명히 머신이 지나간 자국이야.
음,
라인이 있는데 그 점이 다다다다 찍히는 거예요. 처음에 그런 메커니즘 자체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너무 답답해갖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음,
근데 이제 또 어떻게 어떻게 인연이 닿아가지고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저기 위에 안산에 지금 계시거든요. 안산 스웩.
그러니까 이제 조금 힘든 시기 때 약간 멘탈이 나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장르가 있고 느낌인데 그거를 못할 때 거기서 이제 멘탈이 한번 나갔는데 혼자서 이렇게 이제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네.
그렇죠. 음, 음, 음. 저는 영상이나 이제 특히 국내에는 그런 게 잘 없어요. 해외 작업자들 하는 영상들 특히 지금은 이제 아닐굽타라는 작업자가 있는데 미국에 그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없지. 그렇지. 풀 영상 이런 거. 어마어마하시지. 어.
작업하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보면서 이제 연구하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우연치 않은 계기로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계기였어요.
음. 음.
이 머신 중고 거래하다가 그렇게 알게 돼서 이제 네네네.
오, 아, 그렇게 알게 된 거였어?
근데 그분이 저를 좋게 봐주셔서
이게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진짜 무섭다니까.
음, 진짜
아무것도 아닌 순간 이렇게 인연이 만들어진다니까.
예. 근데 너무 고마운 게 이제 몸은 멀리 있지만 그분이 저한테 영상 통화 맨날 걸어 주셔가지고 머신 파지법 이렇게 바꿔봐라 저렇게 해봐라.
음. 진짜 고마우시네.
이게 정말 머신 파지법이라는 게 저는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었는데
아니, 뭐 따로 이런 것도 없이?
아, 돈은 없이 그냥 오로지 그냥 제가 마음에 든다는 이유 하나로.
이야, 이야,
예, 그래서 저도 너무 고마웠죠. 난 답답한 부분이 해결되기 시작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야, 저 멋있다. 저도 왜 그분하고 저도 통화를 해봤어요. 이제 공방이나 지내면서 그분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눈다고 통화를 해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음,
왜 사람이 억양이나 뭐 사투리 이런 억양이 아니고 그냥 그 말하는 톤이라든가 뭔가 나에게 뭔가를 말을 해주는데 그 속에서 나오는 진실성이 보이고 사람을 대하는 기본적인 예의가 있는 분이야.
음, 음. 하면서 이제 되게 고마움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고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영상통화로는 뭔가 직접적인 피드백이 오기가 힘드니까 제가 있는 돈 없는 돈 끌고 모아가지고 안산으로 올라갔어요.
음, 음, 음. 어,
당일치기로 올라갔어요.
음,
뭐라도 하나 배우고 싶어서.
그런 열정이 있어야 돼.
예, 올라가서 형님한테 인사 직접 보고 인사드리고 형님 너무 감사하고 직접 이제 와서 인사드립니다 하고 이제 그때 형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음, 그래.
머신 잡고 어떻게 잡아봐라 저렇게 잡아봐라 고음파에다가 도트 칠 때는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그리고 너무 도트에만 빠져 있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음,
근데 또 이제 내려와서 제가 도트가 너무 재밌으니까 도트만 미친 듯이 해버린 거죠.
빠져버려.
그러면서 이제 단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지. 가벼워 보인다든지 어두운 부분을 좀 어둡게 잡혀줘야 되는데 도트로 치면 그 한계가 있거든요.
음, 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그러면서
그 틀 안에 갇혀버렸네. 니도 모르는 사이에.
네, 그렇죠. 이제 네, 네.
도트라는 그 틀 안에.
그다음에서 이제 또 멘붕 한 빠졌고 이제 그러면서 또 그 안산에 계신 스승님께서 한번 딱 잡아주셨죠.
음,
형이 볼 때는 지금 그림이 너무 가벼워지는 것 같다.
음,
이제 이렇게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또 올라갔어요.
나 또 이제 한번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갔죠. 안산으로. 또 올라가서 이제 형님하고 또 이야기도 하고 밥도 먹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당일치기라도 몇 시간을 이렇게 달려가서 만나고 한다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그렇죠.
그게 열정이고 그거 아니겠어? 내가 돈이 남아 돌아서 이 사람한테 뭐 가는 게 아니야.
맞죠.
그냥 뭐 사실 뭐 몇 시간을 걸려서 뭔가를 궁금해서 올라고 온다고 할 내를 만나러 온다고 할지언정 그 노력과 그게 열정이 보이잖아. 그 먼 거리를 왔다는 게 이 사람이 내한테 뭐를 배우러 온 거 알겠어.
음,
뭔가 궁금해서 뭔가를 빼내가고 싶어서 온 거야. 하지만 이 사람이 그 먼 데까지 왔잖아. 그 열정만 보고서라도 알려줄 수 있지. 아, 서울에 있는데 부산까지 왔어. 그러면 다 알려줘야지. 열정이 있는데 알려줘야지.
맞다.
어. 그러니까 그런 열정들이 정말 중요해요.
그런 마음이.
우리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런 마찬가지고 진짜 열정적으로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타투는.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부족한 걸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채워 넣으려고 노력하면 이게 실력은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도안 디자인도 계속 연구를 해야 되지만 한계치를 알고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
편하면 안 돼. 뭐든지 편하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맞아. 저도
귀찮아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귀찮아야 되고 힘들어야 돼. 그래야지 그만큼 열정이 올라오고 이거를 그 귀찮은 걸 이겨내고 뭔가를 이뤘을 때 그 성과가 내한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그런 사람 주변에 분명 좋은 사람이 나타나게 돼 있지.
배고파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있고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근데 편하게만 가려고 하는 분들은 그런 기회가 잘 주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대부분은 다 열심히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음. 많이 좀 근데 나도 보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어.
맞아.
근데 되게 좀 겁내하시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고. 아, 이 사람한테 연락했을 때 쌩 까이는 거 아닐까.
아니 저는 까이면 어때요? 밑져야 본전인데. 뭐 다른 사람한테도 또 연락해보면 되지.
그렇지.
또 한 번 더 연락해보면 되지. 까이면 못하노.
좀 이런 뻔뻔함이 있어야 돼.
그거 좀 그래 좀 쪽팔리면 그 자기 혼자만 아는 건데 누구한테 아는 것도 아니고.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좀 약간 그냥 밀어붙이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필요 약간 무대포 이런 것도 있어야 돼.
네.
응. 나도 사실 뭐 되게 레전드, 정말 레전드. 그분한테도 뭐 인맥도 없었는데 내랑 뭐 상관없는 사람인데 그냥 바로 전화번호 보고 바로 전화했지. 무식하게 그냥. 너무 좋아합니다. 만나가 밥이라도 한끼 하시죠.
음.
이래서 만나가고도 친해지신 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 게 있어야 돼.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좀 자기 부족함을 알고 계속 채워 넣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저 역시 마찬가지고.
있는 사람들하고 친분 쌓고 좋은 사람 만나려고 하면 많이 바뀌어야 돼요. 본인이 많이 바뀌어야 돼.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창원 타투 팩토리 그 대장이신 루안행님을 잠깐 잠깐 이렇게 같이 담배 피우고 그냥 만났는데 여기 서면에 놀러 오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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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년, 10년 거의 됐죠. 10년 정도 하셨죠. 되게 오래 하셨는데, 아, 나도 아직 많이 부족하다. 그냥 진짜, 아니, 속에서 나오는 거야.
좀 멋있어.
나도 아직 멀었다. 예. 하, 저 입장에서는 되게 엄청난 엄청난 작업자 선배님이고 한데 그런 말 하니까 나는 한없이 진짜 먼지 티끌만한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도 생기고.
그렇지. 뭐 요 내용 속에 뭐 얘기를 계속 들으시다 보시면 아마 느끼시는 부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우리 타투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제 구독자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타투를 처음 시작하시거나 독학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얘기, 솔직히 이런 컨텐츠를 준비한 게 공방이랑 저랑 만나서 우리끼리 타투이스트 만나잖아요. 이런 얘기 해요.
음,
근데 이런 얘기가 너무 재밌어. 우리끼리 얘기하는데도. 그래도 이게 한 명이 더 낑겨, 한 명이 더 낑기면은 또 얘기가 더 재밌어. 근데 이거를 우리끼리 나누기에는 조금 뭔가 아깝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들도 같이 이렇게 타투를 어떻게 시작하고 어떤 계기로 했고 이런 내용들을 같이 이렇게 좀 듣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보시는 동안 조금 그런 제 이런 의도 그리고 약간 진솔한 그런 감정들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와닿았는지 모르겠네요.
음.
조금 이렇게 좀 와닿고 좀 재밌었다 하시면 제가 또 2화, 3화, 4화 빠르게 또 기획을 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작업하고 찍고 편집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안녕하십니까, 데프입니다. <laughs> 우리 지금 독학하시는 분들한테 좀 힘이 될 수 있는 한마디.
네. 힘이 될 수 있는 한마디. 저는 힘되는 말보다 쓴소리 하고 싶어요. 그냥.
그게 약이지. 약은 쓰다.
네, 아, 저는 왜냐면 이게 자기가 솔직히 말해서 독학 한계 있어요.
한계 있다. 무조건 있습니다.
네. 주변에 좋은 사람 만나야 되고 이제 그럼 좋죠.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다수일 거니까 혼자서 되게 연구 많이 해보고 노력해야 돼요. 혼자서 그냥 타투만 한다고 해서 느는 게 아니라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바늘도 여러 가지 써보고 내한테 맞는 거 찾아보고 머신도 여러 가지, 저도 머신 진짜 엄청 사재끼고 바늘 엄청 사재끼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이 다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지는 거지.
음, 제가 주변에서 듣는 이야기도 있고 저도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이라서 한번 써보고 싶으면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해줄 말이 있는 거고. 그렇지.
그래서
조언 한마디 해달라니까 말이 조금 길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촬영 거의 한 40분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네.
말이 조금 기네요.
저 네, 열심히 하십시오. 뭐 딴 건 없습니다. 진짜 열정 가지고 열심히 하시면 전부 다 자기가 스스로가 되게 또 만족하면서 또 작업하면서 살 수 있을 겁니다. 저 영상 편지 하나 써도 돼요?
누구한테요?
희중이 형님한테.
아, 예, 예, 예. 아니요.
음악 깔아줍니까 형님?
음악 제가 깔아드려요.
<laughs> 샤방샤방.
자, 영상
저 하나뿐인 스승님, 저 희중행님, 안산 스웩, 저 샤프 스킨즈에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제가 항상 약속드린 게 있거든요. 꼭 제가 잘 돼서 행님 부산으로 모시겠습니다. 행님 바로 영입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탐나는 거 그 행님 머리와 손이에요. 아, 손은 내가 뭐 이게 할 수 있으니까. 희중 행님 내만 있으면 되는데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이렇게 저한테는 진짜 큰 은인이거든요. 제가 죽어가고 있을 때 그때 살려준 사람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젠가 진짜 제가 잘 돼서 꼭 모시고 조만간 또 안산 올라갈 겁니다, 형님. 기대하십시오. 네. 그리고 저 잉크 공방에서 지금 리뷰를, 머신 한 대 기가 막히는 걸 하나 샀거든요. 지금 배송 오고 있는데 언박싱부터 리뷰 진행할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이렇게 뭐 개인적인 영상 편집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공방이는 자주 아마 촬영할 때 아마 같이 좀 얼굴 많이 비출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잉크 공방 유튜브 또 많이 챙겨봐 주시고요.
네.
뭐 불그 작업하시는 분이라 도트 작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영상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노네임 컨텐츠 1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데프였습니다.
잉크 공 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